안녕하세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남자 김덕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2020년 첫 사연입니다. 게시판에 올라온 사연인데요. 칼을 든 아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려주셨는데 내용이 좀 길어서 요약을 설명을 해드리면, 결혼 5년차 되셨고 18개월 된 아이가 있는 젊은 부부인데 아이가 간혹 밤에서 깨는데 아이 때는 무조건 엄마만 찾는다 그래요. 이제 낮에는 아빠한테도 오고 잘 놀기는 하는데 밤에는 엄마만 찾고, 그러니까 아내가 이제 아이가 울면 가서 아이를 달래야 되는데, 근데 아내가 좀 일찍 출근을 해야 되는 직장이라서, 직업이라서 이렇게 아이를 달래고 하면 잠을 잘 못 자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지치고 힘들어져가지고 이제 폭언을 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이제 며칠 전에는 칼을 들고 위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나가라, 집에서 꼴도 보기 싫다, 이래가지고 이제 남편분이 집 밖에 나와서 이제 배회를 했는데, 슬프기도 하고 또 불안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왜 억울하냐 사연을 이렇게 계속 쓰셨는데, 그 내용이 보면 아내가 일찍 출근을 하고 나면 자기가 애기 밥도 먹이고 씻기고 옷도 입혀가지고 어린이집을 보내놓고 자기도 출근을 하니까 자기도 육아에 어느 정도 동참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저녁에는 자기가 아기를 돌보고 싶지 않은 게 아니고 아이가 엄마만 찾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근데 자기한테 이제 폭언을 하고 그리고 칼을 들고 위협도 하고 이제 이런 상황까지 오니까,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고 그래서 이혼을 해야 되는가, 이제 이걸 질문을 하는 글을 올리셨어요. 일단 제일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수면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사람에게는 절대적인 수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7시간 반 정도는 자야 되고, 그리고 6시간 정도는 중간에 깨지 않고 연속해서 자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하지 못하면 사람이 점점 점점 지쳐가고 정말 힘들어져요. 지금 18개월이 됐는데 지금 폭발을 한 걸로 보면 그동안에는 산후조리원도 이용하고 어찌어찌 해서 여러 가지로 조율이 잘 됐던 것 같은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폭발을 했다는 걸 보면 이제 누적이 됐겠죠. 잠을 못 자는 시간들이 많아지는 거니까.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아니더라도 사실은 누구나 다 관심받고 돌봄받고 사랑받고 이런 거를 원하지만 특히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내가 관심을 받고 있다, 돌봄을 받고 있다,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마음이. 그래서 이제 왜 당신 누구 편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여자분들 있지요. 근데 사연에 보면 아내가 수고하는 것에 대해서는 남편이 같이 이렇게 짐을 좀 분담을 하는, 육아를 분담하는 모습들은 보이긴 하는데, 그런데 아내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 내가 당신을 돌보고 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 이런 거를 보여줄 만한 어떤 내용들이 보이지는 않아요. 이제 물론 글이니까 다 못 쓰셨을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기 얘기를 좀 해보자면, 아기는 익숙한 품에 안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아기가 밤에 무조건 엄마만 찾는다는 얘기는 아빠의 품은 익숙하지가 않다는 것이고, 아빠는 많이 안아주지 않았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물론 이제 상대적으로 아빠보다는 엄마가 더 많이 안고 더 많이 돌봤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아기들은 엄마를 더 좋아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내가 일부러 아기를 안 돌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기를 돌보고 싶긴 한데 그런데 아기가 나를 싫어하니까 힘들다면, 그러면 좀 많이 안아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많이 안아달라는 얘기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무조건 애를 안고 다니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면 버릇이 더 나빠져서 그러시면 안 되고, 볼 때마다, 마주칠 때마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한 번씩 안아주고 내려놓고, 안아주고 내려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는 저녁에 이제 깨서 울 때 아빠가 안아줘도 아기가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이제 보통 저녁에 잘 자는 아이들도 한 번씩 아프고 나면 이제 수면 습관이 좀 바꿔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아기가 아플 때는 안쓰러우니까 부모가 밤에 이렇게 보챌 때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안아주는 이런 편이거든요. 그리고 나면 아기가 이전에는 안 깨고 잘 자던 아기가 이후에는 이제 깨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수면 습관이 좀 달라지진 않았는지 좀 살펴보실 필요는 있고, 그리고 이전에는 괜찮았다가 갑자기 최근에 울기 시작한다, 내지는 밤에 깨기 시작한다 그러면 혹시 어린이집에 적응을 하는 과정이라서 스트레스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린이집에 선생님이 새로 바뀌었거나 새 친구가 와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거나 이럴 수도 있어요. 이제 만약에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아기가 저녁에 깬다 그러면 시간이 조금 지나고 적응이 되면 이제 밤에 깨진 않겠지만, 만약에 밤에 깨는 게 지속되고 있다면 적응할 수 없는 스트레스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이집도 이렇게 한 번씩 좀 살펴보시고, 대부분의 어린이집들은 괜찮지만 아주 간혹 좀 이상한 선생님 계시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이가 혹시 문제가 생기진 않는지, 아이에게 문제가 있는지 아닌지 살펴보시는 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그러면 뭐냐, 뭐 여자 편만 드는 거냐? 아니요, 제가 칼을 들거나 폭언을 했다는 것에 있어서는 이거는 용납을 할 수 없는 주제이긴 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왜냐하면 어떠한 이유로도 폭력이 허용되어서는 안 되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먼저 하지 않은 이유는 그래, 너는 잘못했어. 너는 폭언을 하고 너는 칼을 들었어. 그러니까 너는 가정폭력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사실 이제 이것은 이혼 사유는 됩니다. 충분한 이혼 사유는 되는데, 이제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 헤어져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내가 아, 잘못됐다. 내가 폭언을 하지 않겠다. 내가 다시는 칼을 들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스트레스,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방법으로 이제 폭언이나 칼을 들진 않겠지만 짜증이 낸다든지, 또 다른 방법으로 그게 터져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근본적인 이야기들을 좀 먼저 드렸고, 그리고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난 뒤에 폭언이나 칼을 드는 문제들을 언급하고 다시는 하지 않도록 이렇게 약속을 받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는데, 아, 저 사람한테 언제 칼을 맞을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로, 아, 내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 서로 돌보고 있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있다, 이런 느낌들이 항상 들 수 있도록 서로서로 좀 돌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행복하게 사랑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상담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